안녕하세요. 네자매 밥상 큰언니입니다. 오늘은 참가재미로 탕수를 해볼까 합니다. 좀 특이하지만 맛있습니다. 먼저 야채를 손질할게요. 고추를 씨를 갈래는 빨간 고추를 탕수 소스로 들어갈 재료로 썰어봅니다. 일반 고추도 이렇게 한 입에 들어갈 정도로만. 양파도 썰어 볼게요. 네모나게. 당근도 썰어 봅니다. 탕수에 들어갈 거는 얇지 않아도 돼요. 이제 참가자미를 이렇게 옷을 입힙니다. 고구마 전분에 옷을 입혀줘야 돼요. 이렇게 가자미에 이제 옷을 이렇게 예쁘게 입혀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루 묻은 거는 좀 털어내시고요. 이제 참가자미 온도가 이제 100도 이상 되는 것 같아서 풀어옵니다. 이렇게 이제 익은 것 같아서 꺼낼게요. 이제 소스에 들어갈 야채를 볶아 보겠습니다. 식용유 한 술이면 됩니다. 양파를 볶으시고요. 당근, 고추까지 다 하겠습니다. 물은 이렇게 공기, 집에서 먹는 공기로 3분의 2 정도 들어갑니다. 양념을 해볼게요. 간장이 하나고요. 소금도 하나고요. 설탕은 좀 많이 들어갑니다. 3술 정도 들어가고요. 식초가 들어가요. 식초는 이제 예, 식초가 3술 들어갔어요. 그다음에 이제 끓으면 전분 가루를 이제 물에 탄 걸 농도를 이제 이렇게 보시면서 하시면은 얼만큼 들어가야 되는지 알게 돼요. 이렇게 마지막에 다 이제 끓어서 참기름 한 2방울 정도만 이렇게 살짝 다 된 거예요. 예, 오늘 가자미 탕수 어떻게 보셨는지 감사합니다.